미나성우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JLPT N4급 단어 似る, 같은 한자를 사용하는 다른 단어 似せる, 또 似る하고 合う 복합동사로 나온 이 似合う에 대한 설명을 동영상 두 편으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사진은 이미 似る에 대한 PDF 파일 일부를 작성을 할 때 오래전에 몇 달 전에 사진은 공개를 했어요. 근데 사진에 대한 설명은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어 설명 같이 드리면서 일본어 사전 설명, 또 동사의 활용, 또 이 한자가 들어간 음독 한자. 似る는 이 한자를 이용해서 음으로 읽는 단어, 지금 이렇게 似る, 似せる, 似合う는 다 훈독 한자예요. 뜻으로 읽는 단어. 근데 음독 한자도 같이 설명을 드립니다. 사진에 대한 설명도 드리면서 잘생긴 남성과 잘생긴 이 정도의 크기는 강아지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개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같이 한 가족으로 같이 가족으로 생활하는 개를 반려견, 반려묘 이렇게 강아지와 고양이를 나눠서 설명을 하는데, 일본인들은 아직 ペット라는 단어하고 이것은 영어의 PET, pet을 그대로 사용하는 가타카나 단어가 있고, 또 여기에 동사로 飼う가 있어요. 이 飼う는 키우다, 사료를 먹여서 키우다 의 의미로 사용하는 동사에서, 그래서 키우는 주인, 강아지의 주인의 입장으로 <laughs> 단어가 없어졌어요. 왜 그랬을까? 다시 입력하죠 뭐. 飼う. 네. 飼う에 대한 설명을 했고, 飼い主가 그래서 키우는 주인, 개는 키우는 주인과 닮는다는 거 정말 의미가 되겠습니다. 犬は飼い主に似るって本当生活習慣が影響します. 생활 습관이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한 가족이 서로 닮는다라는 것이 생활 습관의 영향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예, 강아지 그러니까 반려견이나 반려묘에 닮은 사진들이 앞에서 썸네일에서 봤듯이 많이 나와요.
네, 似る는 대표적으로 닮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似せる는 비슷하게 하다, 닮게 하다 라는 의미로, 似合う는 어울리다 라는 의미로 대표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은 한자 다른 단어 似る N4급 상 1단 자동사 닮다 비슷하다. 似せる N1 이상 단어 하일 타동사 비슷하게 하다, 진짜처럼 보이게 하다, 모조하다란 뜻이 似せる가 있어요. 似合う는 N4급 5단 활용 자동사입니다. 合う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 플러스 자동사가 더해져서 5단 활용 자동사가 됐고, 잘 맞다, 걸맞다, 어울리다, 조화되다. 또 하나 뜻으로 읽는 단어 명사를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애니메이션, 영화, 드라마, 신문에서, 아니, 신문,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자주 나오는 명사입니다. 似顔絵, 닮은 얼굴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초상화가 되겠습니다. N1 이상의 명사고 초상화, 또 어떤 사람 얼굴을 비슷하게 그린 것, 만든 것, 그러니까 그림뿐만이 아니라 조소, 조각 같은 것도 해당이 되고, 또 형사물 영상인 거, 애니메이션, 드라마, 영화 다, 몽타주의 의미로도 似顔絵를, 몽타주란 말은 그다지 사용하지 않고 似顔絵를 보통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 가족하고 반려견들이 닮은 이런 모양들, 이렇게 이제 연출을 해서 일부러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そっくりじゃん 똑같잖아. そっくりではないのか를 じゃん으로 줄여서 똑같잖아 의 의미로 회화체에서 이 じゃん이 많이 나옵니다. 犬は飼い主に似るのは本当か実際にやってみたらマジだった. 개는 주인을 닮는다는 거 정말인가? 실제로 해봤더니 정말이었어. 本当하고 マジ하고, 이 本当는 문어체적인 표현이다. 뭐 구어체에서 회화체에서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남성들은 보통 マジ를 많이 쓰죠. 속어 단어. 여성분들도 한동안은 사용을 하는데 어느 시기가 되면 뭐 연애를 시작한다거나 사회생활을 한다거나 그러면 선배들이 이렇게 남성적으로 표현하는 여성들의 이런 언어 습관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러니까 또 그런 사회에 또 교제하는 남자에 맞춰서 여성들이 사용 언어를 바꿉니다. 일본에서는. 우리나라는 남성이 사용하는 언어, 여성이 사용하는 언어가 따로 구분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다행히도.
네, 일본어는 구분이 되어 있는 단어들이 꽤 있다. 이렇게 남성 전용의 단어를 여성들이 쓰면 20대 초, 중, 후반, 20대부터는 은근슬쩍 여성들이 사용을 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한자풀이 닮을 사자예요. 닮다, 같다, 비슷하다, 흉내내다, 잇다, 상속하다, 보이다. 다음 이 닮을 사자는 小学校 5年生, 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 漢検 6級 한자 검정 6급에 해당되고 教育漢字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예요. 常用漢字, 일상생활에서 항상 사용하는 한자다. 教育漢字, 교육 한자는 1006자, 일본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사용하는, 네, 예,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으로 지정된 한자고, 상용 한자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생활에서 항상 사용하는 한자, 2014년 2136자로 개정을 했고, 이 한자가 들어간 음으로 읽는 단어가 2352개, 뜻으로 읽는 단어가 2036개, 합쳐져서 4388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또 하나 추가로 알아두셔야 될 게 JIS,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의 머리 글자, 가시라모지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머리 글자 JIS 여기에 나온 水準, 예, 수준이다 라고 나와서 2965자가 있어요. 컴퓨터에 입력하기 위해서 한자를 코드화 해야 했기 때문에, 예, 정해진 한자고, 이렇게 JIS가 규정이 됐을 때는 상용 한자가 2136자가 아닌 1945자였어요. 근데 2021년 개정이 돼서 2136자가 됐습니다. 각 기준 보겠습니다. 空ける, 쓸 때 비워두다라는 뜻인데 띄어써라 의 의미로 보시고, 揃える 요 끝부분과 요 끝부분을 맞춰서 해라. 空ける는 띄어써라. 자, 쓰는 순서 1, 2, 3, 4, 5, 6, 7 모두 7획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자, 예, 보시면 犬は飼い主に似るは本当だった. 개는 주인을 닮는다. 주인과 닮았다는 정말이었다. 表情、雰囲気、飼い主と飼い犬のそっくり写真の数々をご覧ください. 표정, 분위기, 주인과 닮은 개가 주인과, 아, 죄송합니다. 주인과 그리고 키우는 개가 꼭 빼닮은 닮은 사진 여럿을 보세요가 되겠습니다. 似る의 일본 사전 설명. 物の形が見た目に同じようである. 물건의 모양이 보기에 見た目に 그러니까 외견상으로 보기에 同じようである 같은 것 같다. 性質状態などがほとんど同じである. 성질, 상태 등이 거의 같다. 또.